안녕하세요. 영화 미스테리를 역사로 풀어보는 주누스토리의 준우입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한 번 정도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를 들어봤을 텐데요. 오늘의 역사 미스테리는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뒤에 보이는 저 산성이 아차산성으로 온달 장군이 마지막 최후의 전투를 벌이고 전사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허름한 옷에 밥을 빌어먹는 그를 바보 온달이라고 불렀습니다. 용모는 꾸부정하고 우스꽝스럽게 생겼지만은 마음은 매우 착해서 나이가 많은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었는데요. 고구려 도성에서는 바보 온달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매우 유명했습니다. 고구려 왕궁 평강왕에게는 평강공주라는 막내딸이 있었는데요. 공주가 어릴 적부터 떼를 쓰며 울면은 자꾸 울면 바보 온달에게 시집 보낸다며 겁을 주었습니다.
또 온다 이끈 착하지. 우리 애기 또 울면 이젠 정말 바보 온다리가 잡아다 색시 삼는데.
시간이 흐르고 훗날 공주가 커서 결혼을 할 나이가 되자 왕은 동부가문 귀족 자제에게 공주와 결혼을 시키려고 하였는데요. 공주는 이제 와서 왜 말을 바꿉니까? 아버지께서는 제가 울 적마다 바보 온달에게 시집을 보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말을 하여 왕은 처음에는 달래고 이렇게 설득도 해보았지만은 공주의 고집이 완고하자 화가 나서 공주를 궁궐에서 내쫓았습니다. 공주는 곧장 온달에게 찾아가서 이러이러하니 내가 당신과 결혼을 해야겠다 이런 사정을 밝히자 어, 온달은 아 너같이 이쁘고 피부가 하얀 애가 나에게 오다니 너는 귀신이 틀림없구나 하고 도망을 갔습니다. 어, 계속해서 공주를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설득을 하고 어, 결혼을 한 이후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온달에게는 글과 무예를 익히도록 이렇게 내주, 잘 내조를 하는데요. 설마 그 공주가 빈몸으로 나왔겠어요? 당연히 시녀들 데리고 또 뭐 주렁주렁 이렇게 금팔찌며 뭐 이것저것 당연히 뭐 가지고 나왔겠죠. 그 삼국사기 기록에도 그 공주가 수십 개 이르는 그 금팔찌를 막 양팔에 가득 이렇게 차고 나왔다는 기록이 있고, 다른 기록에는 금으로 된 칼을 수십 자루 가져왔다는 기록인데요. 뭐 어떤 기록을 받은 당연히 상식적으로 예, 폐물을 가지고 갔겠죠. 네. 몇 년 후에 고구려에서 열린 사냥대회에 참가한 온달은 어, 우승을 하게 되었고, 평강왕은 어, 온달을 장군에 임명하게 됩니다. 이후 온달은 북주의 무제가, 북주의 무제가 군사를 일으켜 고구려의 요동을 쳐들어오자 전투에서 적군 수십 명의 장군들을 쓰러뜨려 대형이라는 높은 관직에 예, 오르게 되는데요. 보통 여기까지 이제 대장군이 되고 예, 동안에 마무리가 되는데, 그 이후의 기록을 보면은 이렇게 자신을 아끼던 평강왕이 죽은 이후 영양왕이 예, 그 고구려의 왕이 됩니다.
어, 영양왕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왕 중에 한 명인데요. 수나라가 쳐들어온 살수대첩 때 고구려를 지킨 왕입니다. 아무튼 자신을 아끼던 평강왕 그 장인어른이 죽고 그의 아들이자 어, 친척이겠네요. 그 평, 평강공주의 오빠니까요. 영양왕이 고구려의 왕이 되자 온달은 새 왕 영양왕에게 가서 신라가 우리 고구려 땅을 뺏은 그 죽령 이북 지역을 자신이 다시 되찾아오겠다고 왕에게 말을 하자 왕은 크게 기뻐하며 군사를 내어줍니다. 근데 온달은 이제 가기 전에 내가, 내가 만약에 승리를 하지 않으면은 어, 죽어서도 오지 않겠다 그런 말을 남겼는데요. 마치 삼국지의 방덕 같죠? 예, 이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치열한 전투 끝에 결국 온달은 전사를 합니다. 그런데 온달의 관일 실은 수레가 움직이지 않자 이 이야기를 듣고 공주가 멀리서 달려나와 이제 그만하면 되었습니다 하니 그제서야 수레가 움직이고 장사를 지낼 수 있었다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단순하게 이제 신데렐, 남자 신데렐라 스토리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어릴 적 보면은 좀 커서 다시 동화를 보면은 좀 잘 안 맞는 부분이 몇 개 있잖아요. 음, 제일 먼저 아무리 공주가 온다고 해도 어느 세상에 어느 아버지가 그것도 심지어 왕인데 뭐 보통 설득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가 흔히 보는 뭐 다른 드라마나 영화에서처럼 보통 예 방에 가두죠. 마음을 예 고치 그 바꿀 때까지. 분명 여기에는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겠죠. 사실 당시 왕권은 그 이전에 뭐 광개토 대왕이라든지 장수왕 때처럼 강력한 왕권이 아니고 귀족 세력이 힘을 쓰던 시기였는데요. 오죽하면 장수왕의 손자 안장왕은 귀족들에게 피살되었다는 예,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왕은 당연히 귀족 세력을 이렇게 좀 누를 필요가 있었는데 기존 세력을 맞서기 위해서는 또 다른 세력이 필요하잖아요. 바로 신진 세력. 혹시 그가 혹시 그 세력의 리더가 온달이 온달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 이론이 있습니다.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온달을 고구려인이 아니라 중앙아시아, 중앙아시아에서 온 이주 세력이거나 외국인으로 보는 외국인으로 보는 그런 예, 주장이 있는데요. 특히나 온달 장군은 그 삼국사기 통틀어서 유일하게 온씨성을 가지고 있어서 예, 외국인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의 지배선 교수님 같은 경우는 사마르칸트와 고구려 사마르칸트와 고구려의 관계라는 그 논문을 통해서 온달은 서역인인 아버지와 고구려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그 다문화 가정 아이라는 그런 주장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근데 혼혈이든 아니면 외국인이든 그 외부, 외부에서 온 외부에서 이주해서 온 신진 세력 리더격이라고 보는 예, 그런 견해인 거죠. 어, 특히나 이제 온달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그 고구려 말이 좀 서툴고 고구려 옷과는 좀 다른 유목민스러운 이렇게 옷을 입어서 좀 발음도 어눌하고 그리고 옷도 이렇게 세련되지 못해서 그래서 바보라고 불리는 건 아닌가 하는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요. 좀 유목민스러운 그런 옷을 입어서 바보 소리를 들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온달 장군이 죽은 곳은 그 서울 광진구에 있는 아차산성, 아차산성에서 전사했다고 예, 기록이 있는데요.
물론 충청도 단양에 그 온달산성이라는 예, 설도 있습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그 아차산성을 다녀왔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험준한 그 산성이나 그 지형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딱 그 끝, 끝까지 그 산성, 산성에는 뭐 아직 그 직접 가보지 못했고 그 주변만을 예, 갈 수 있었는데요. 막아놔가지고요. 그래서 그 산 꼭대기 오르니까 어, 서울 전망이 한 번에 쫙 보이는 것이, 아, 이래서 이곳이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또한 온달이 좀 집안이 좀 이렇게 좋지 않고 바보로 그려진 데에는 떠오르는 신흥 세력이었던 온달을 견제하기 위해 기존의 그 고구려 귀족들이 악의적인 소문과 기록이 후대에 남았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그 남은 평강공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평강공주는 삼국사기 열전에 나온 온달전 이후로는 그 기록이 없는데요. 다만 이제 정치적 그런 위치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왕실에서는 유력한 귀족과의 혼인을 이렇게 좀 원치 않았잖아요. 때문에 이제 말년이 이렇게 좀 좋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특히나 이제 평강공주는 영양왕의 동생이자 다음 왕인 영류왕과 남매이기 때문인데요. 육백사십이 년 만약 그때 살아있었다면은 연개소문 일당이 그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영류왕을 처참하게 죽이잖아요. 아마 그때 좋지 않은 일을 당했을 수도 있다는 그러한 추측도 남아있습니다. 어, 참고로 영양왕, 영류왕, 평강공주 모두 남매이자 형제입니다. 아, 물론 이복 동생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북한 학계에서는 평양 직할시 역포구역에 있는 동명왕릉 둘레에 진파리 무덤대 그 고분군이 있는데 그 제사 호 무덤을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라고 예, 추정하고 있습니다. 온달 장군에 관련한 그 기록은 그 삼국사기와 삼국사기를 비롯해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좀 상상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오늘날 학자들은 온달을 어, 최소한 그 외국인이 아니더라도 기존 그 귀족 세력과 반대되는 신흥 세력이라는 그런 쪽으로 예, 많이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당연히 그래서 예, 바보 온달은 예, 바보가 아닌 거가 되는 거죠. 네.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